책을 읽기 시작할 때 여러분은 어디서부터 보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바로 책의 목차부터 훑어봅니다. 하지만 저는 겉표지부터 읽습니다. 물론 그냥 책 제목과 부제, 띠지 멘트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기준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이 과정을 표지 읽기라고 부릅니다. 표지 읽기는 이 책이 나에게 왜 필요한가를 묻는 작업입니다. 저자는 이 책의 모든 내용을 제목과 이미지로 응축해 표지에 담아둡니다. 즉, 표지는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요약돼 있습니다. 그래서 표지를 천천히 읽고 내가 이 책에서 얻고 싶은 것, 생각해보고 싶은 질문을 미리 정해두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규칙 없음이라는 책의 표지를 보면 통제 대신 자율이라는 메시지가 반복됩니다. 그걸 읽은 뒤에는 나는 왜 통제를 놓지 못할까? 내 팀에 진짜 자율이란 있을까? 이런 질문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됩니다. 이런 질문들이 책 전체를 읽는 판단 기준이 됩니다. 질문이 있는 독서와 없는 독서는 완전히 다른 독서입니다. 이런 기준 설정은 과학적으로도 중요한 과정입니다. 정보 과부하 시대에는 무엇을 걸러낼지를 아는 것이 기억보다 더 중요합니다. 표지 읽기는 읽는 중간에 정보 선택을 도와주는 인지 필터를 만드는 작업입니다. 이제 일 회독을 시작합니다. 일 회독의 핵심은 독서에 투자할 시간을 정하는 것입니다. 매일 정한 시간대에 책을 읽는 것이 목표가 아닙니다. 삼십 분이면 삼십 분, 하루 육십 분이면 육십 분. 자신이 독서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을 쪼개서 출근길에, 점심시간에, 일하다 잠깐 쉬면서 십 분씩, 오 분씩 책을 꺼내 읽으면 됩니다. 중요한 건 그렇게 삼십 분, 육십 분 투자한 시간만큼 독서의 시간을 썼으면 그날 독서는 멈추는 겁니다. 그리고 표지 읽기를 통해 잡은 자신의 기준과 견주어 보고 영감을 주는 페이지 쪽수만 따로 기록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연금술사 십이 쪽, 이십사 쪽에서 삼십 쪽 이런 식으로 메모해 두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독서를 잘해보고 싶어 하지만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특히 매일 밤 아홉 시에 읽자 같은 다짐은 현실에서 거의 지켜지지 않죠. 그리고 지키지 못한 약속은 죄책감을 만들고 죄책감은 독서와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러나 정한 시간만 투자해서 읽고 좋았던 페이지를 일단 기록해 두는 것. 이건 누구나 할 수 있고 스스로에게 여유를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 일 회독은 기억하기 위한 독서가 아닙니다. 선별하기 위한 독서입니다. 나중에 밑줄을 긋고 필사할 문장을 고르기 위한 탐색의 독서라고 보면 됩니다.
이 단계를 제대로 하면 이 회독과 삼 회독에서 훨씬 덜 지칩니다. 자신의 기준으로 선별한 문장만 남기게 되니까요. 책을 읽기 전에 이 책이 나에게 왜 필요한가를 묻는 사람, 그 사람은 책을 읽는 동안 훨씬 더 강력한 질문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독서가 진짜 삶을 바꾸는 독서로 이어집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 회독과 삼 회독, 범위를 좁혀가며 밑줄 긋기, 필사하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이제 표지를 펼치고 당신만의 질문부터 시작해보세요.